네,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도 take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Friday입니다. 티지아이에프 Friday, August ninth, twenty twenty-four. 자, 오늘은 어떤 것을 take로 만들어 볼 건지 또 어떤 연어인지 가볼게요. 누구누구를 닮다. 특히 이제 그 가족력에서 뭐 외모라든가 성격 이런 걸 누구누구를 닮았어 이런 얘기할 때 이 말을 되게 많이 씁니다. 뭐냐면 take after, take after. 그러니까 뭐예요? 받는 거예요. 누구 이후로부터. 그러니까 누구가 했던 행동이나 모습을 그것들을 내가 take, 가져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누군가의 것을 내가 가져가는 거니까 닮는 거죠. 그래서 어, 가족력 얘기할 때 되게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표현을 이제 이거를 찾아보니까 네이버에서 참 좋은 말이 있더라고요. 걔는 아빠를 하나도 안 닮았어. 아빠를 전혀 안 닮았어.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걸 이제 영어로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걔는 아빠를, 그의 아빠를 전혀 닮지 않았다. 이 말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는 자, 닮지 않았. 이게 우리말로는 닮지 않았어. 그러니까 약간 과거 같지만 이 닮은 상태로 지금 아버님과 그가 살아있잖아요. 그 닮은 그 현상이 계속 유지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현재형으로 해줘야 됩니다. 자, he doesn't 뭐라고요? Doesn't take after. 그는 닮지 않았다. He doesn't take after. 누구요? 그의 아빠니까. His father. 그 다음에 전혀 느낌은 at all. 그쵸? At all 하면 딱 끝나는 거예요. He doesn't take after his father at all. He doesn't take after his father at all. 자, 그는 그의 아빠를 전혀 닮지 않았어. 그는 그의 아빠를 전혀 닮지 않았어. He doesn't take after his father at all. 그래서 at all 이렇게 끝에서 at all 이렇게 전혀 전혀 느낌을 at all 이렇게 끝에 좀 살려주면 좋습니다. 보시면 이게 우리말은 닮지 않았어. 그래서 항상 이런 게 좀 헷갈리시습니다. 우리말 중에서 이게 현재 상황인데 말이 약간 과거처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구분해서 영어로 잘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he doesn't take after his father at all. 그는 그의 아버지를 전혀 닮지 않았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Take after. 누군가 뒤에 거를 내가 가져오는 거. 누가 했던 행동이나 무엇들을 가져온 거니까 똑같이 가져온 거라서 닮다 이런 느낌을 여러분들이 어, 느낌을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 무엇을 닮다, 누굴 누굴 닮다, 특히 가족 얘기를 할 때 많이 쓴다 그랬죠? Take after 배워봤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